반갑습니다. 윌팍입니다. 오늘은 진짜 정말 빠르게 한번 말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뭐 거의 한 게 없어요. 제가 그 콜옵션을 매수했을 때부터 계산을 첫날부터 했잖아요. 1620원 얼마로 계산했지? 1640, 1640, 1235. 이거는 그때 가격을 계산해 본 거고, 아, 이건 전인가? 뭐지? 28일. 28일이면은 이거는 28일이면 이전 거다. 어쨌든 1640 사면서부터 계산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대략 80%를 먹겠다고 했는데 그때가 한 20, 30%대였거든요. 근데 오늘 80%를 찍었습니다. 제가 이제 매도할 쯤에 확인을 못해서 스샷은 못 찍었는데, 스샷은 70%인가 60%대만 찍었는데, 어쨌든 오늘 80%를 찍었다. 콜옵션 바닥에 잡아서 1620에 매도를 쳤다. 85% 정도. 저는 허튼 소리 안 합니다. 제가 영상에서 찾아보시면 있을 거예요. 이 수익률 말한 것도 있고, 영상에서 언급한 것도 있고, 계산한 것도 있고. 80% 먹자 얘기하죠. 먹자. 수요일, 어제잖아 수요일이. 아유, 왜 안 클릭을 못해 이씨. 아, 이러면 안돼. 빨리 빨리 넘어가. 빨리 오늘 빨리 끝내야 돼. 자, 시작을 INBDX 종가 베팅으로 드렸죠. 9,600원 지지시. 저는 이제 여기에 다시 매수를 했는데 매수한 거 알려드리면서 9,600 지지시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뭐 어저께 이거 지지저항 얘기도 했고, 여기 동그라미 여기 동그라미 그러면서 이거 비교 설명하라고. 어쨌든 이렇게 튀었어요. 튀어서 매도를 했습니다. 오늘 고가가 INBDX NXT에서 더 올랐던 것 같은데. INBDX 자기소개하기 1500, 9600, 수익률 9600, 10500. 종가에 했으니까 10% 정도 나왔겠네요. 저는 이제 더 밑에서 샀으니까 10%가 넘죠.
더 밑에서 샀으니까 종가 추천은 여기서 드린 거고 밑에서 샀으니까 다 팔았다고 말씀도 안 팔았다고 말씀드렸어요. 계속 간다고도 말씀드렸고 여기에선 다 팔았습니다. 1470원에서. YJ링크 이거 뭐지? 아, 이것도 저거 NXT 때 요렇게 했다가 요렇게 돼서 요렇게 됐던 거다. 아, 이거 YJ링크 이게 그거 같아요. 저거 뭐냐? 아, 그 뭐냐? 무엇이냐? 그 뭐지? 무증. 제가 보유 중이거든요. 보유 중인데 그건 이제 무증락을 맞아서 마이너스 50%가 됐단 말이에요. 권리락을 맞아서. 근데 이제 저는 저 아래서 보유 중이었어갖고 그게 한 마이너스 15% 정도 됐나? 그렇게 됐는데 이제 그건 두고 새로 산 거죠. 오늘 매매를 하려고. SY 스틸텍 제가 저번에 얘기를 드렸었는데 SY 스틸텍 요거 같은 경우에 완전 다 발라먹었어요. 요때쯤에 언제 얘기해서 먹고 여기 바닥 찍었을 때 또 여기 고점에서 팔고 팔면서 또 제가 말씀드렸단 말이에요. 이거 유증 받아갖고 제가 방에서 얘기했는지 모르겠는데 유증 받아서 유증 받았기 때문에 유증이 3,000 얼마예요. 유증가가. 근데 제가 이걸 또 게다가 그 저번에 SY 스틸텍 3R 얘기하면서 신주 인수권 매매도 했다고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시간외 단일가 시장이 시작되었습니다.
신주 인수권으로 물량을 많이 사서 유증을 좀 많이 받았어요. 제가 봤을 때 이거 이제 돌릴 때가 됐는데 어쨌든 유증이 들어오면 3,000 얼마대에 저는 샀기 때문에 들어온 순간부터 또 이득이겠죠. 그때 유증이 들어오고 나면 아마 또 튀지 않을까. 한 7,000원대쯤? 요 부분까지 7, 8,000원대까지 또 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방식으로 매매를 하는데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그런 매매법도 있다는 걸 알려드리는 거예요. 유증을 받았을 때 물론 이제 유증가보다 빠지면 안 좋죠. 빠지면 안 좋은데 이렇게 보면은 뭐냐, 이렇게 바닥을 형성해 주잖아요. 바닥을 형성해 주고 물론 뭐 절대적인 건 없는데 바닥을 형성해 주고 있고 저점을 들어 올렸는데 여기서 또 바닥을 형성해 주고 있기 때문에 아마 유증이 들어오면은 다시 돌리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유증에서 가장 수익을 많이 봤던 게 예전에 그 삼성 엔지니어링이었거든요. 그때가 8,000, 가격을 아직도 기억해요. 8,115원 삼성 엔지니어링이었는데 그때 이재용도 자기 재산의 한 30%인가? 30%인가? 아니면 유증 물량의 30%인가? 뭐 하여간 받았다고 날 얘기가 있었거든요. 제가 이제 주변에 다 추천을 했었고 저도 그때 몰빵을 했었는데 근데 이제 그게 거래 정지가 돼갖고 한번 정신줄을 놨었죠. 어, 뭐야, 삼성 엔지니어링 이름이 바뀌었나? 삼성 E&A가 됐구나. 아, 이게 모르겠다. 유상증자 요땐가 보다. 유상증자 들어온 거니까 아마 이땐가? 모르겠네. 2016년? 내가 17년도부터 주식을 했는데. 근데 왜 이후에는 그게 없지? 모르겠네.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그때 단가가 10,000원대였는데 815원인가? 그렇게 받아갖고 유증 받아서 거의 몰빵을 했었단 말이에요. 남아있는 돈. 주변에도 막 추천을 하고. 근데 거래 정지가 돼갖고 막 하루 만에 막 머리털이 막 스트레스 받아갖고 엄청 빠졌는데, 근데 하루 만에 풀렸어요. 당일 풀렸는데, 풀리고 그러고 나서 한 30%인가 40%를 갔던 것 같아요. 그 단가에서 40%가 갔으니까 유증가가 더 낮았으니까 더 수익이 컸죠. 뭐 어쨌든 그랬던 기억이 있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어딨어? SY스티텍, SY스티텍 날아가라고 하는 건 뭐 지금 당장 안 가더라도 어쨌든 저는 저 바닥에서 유증을 받았기 때문에 3,000 얼마, 정확히 얼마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한 3,000원대예요. 3,000원대인데 가면 가는 대로 이제 제가 유증이 입고될 때 가격은 3,000원대이기 때문에 뭐 그만큼 이득이니까 지금 당장은 없어도 신청을 완료했기 때문에 이제 날아가라고 한 거고, 지금은 갖고 있는 게 없습니다. 신청만 했어요. 유상증자를. 66%대 찍었는데 제가 80% 먹는다고 얘기를 했죠. 계산했을 때 요 정도 되는데 딱 1620에 매도를 쳤는데 오늘 고가가 1635입니다. 근데 신기한 건 1635를 찍고 쭉 빠졌어요. 딱 여기에 매도를 쳤는데 매도를 찍고 쭉 빠졌다. 그것도 이제 밑에 나올 겁니다. 유니테스트 16,700 얼마인가? 더 올라가서 더 팔았는데. 요때 이제 1600, 아니 1580원? 그때 그렇게 빠졌어요. 제가 1600원부터 1620원까지 이렇게 걸어놨거든요. 콜옵션. JMT. JMT 어떻게 됐어? 지수도 제가 그때 3200 찍는다고 3200도 얘기했던 것 같은데. 왜냐면 지수 3200 찍어야 콜옵션이 그렇게 매도가 되니까. 얘기 안 했나? 영상에서 얘기했나? 뭘 하여간 저는 3200을 기억하고 있었거든요. 그렇게 지지저항 모양 장기 이평 뚫고 올라가서 다시 내려온 모습은 패스. 오늘 좀 많이 매매를 안 했습니다. 지수 전체적으로 여러 종목들이 다 한꺼번에 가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오히려 장이 안 좋아야 특정 종목들의 이슈 받아서 가기 때문에 뭐 그럴 때 이제 그런 종목들을 단타를 치는 건데, 오늘은 그냥 뭐 전체적으로 이것저것 사고 이것저것 팔고 이래서 딱히 뭐 캡처도 안 하고 매매를 하긴 했는데 뭐 그렇게 막 많이 하지도 않았습니다. 기존에 사놨던 거 조금씩 팔고 뭐 그 정도. 와이투 솔루션 어저께 얘기했죠. 오늘 6%인가 5% 올랐는데 내일 더 튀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어저께 그걸 샀는데 튀었는데 안 팔고 오히려 추매만 했죠. 와이투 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YG1 얘기했을 때 제가 이제 어제 영상에 또 담았는데 YG1 이렇게 치니까 와이투 솔루션이 떴다. 그래서 나 이거 보고 차트 좋네? 그래서 매수를 했다. 어제 차트 얘기했을 때는 쌍바닥이 된다. 그거를 설명을 어저께 드렸던 것 같다. 근데 와이투 솔루션은 다 조금 오늘 하루만이 아니라 좀 더 기대를 해봐도 되지 않을까 싶어서 조금밖에 안 팔았다. 샀던 거. 이탈했어요. 아이엠비디엑스 지켜주다가 9,600원을 지켜주다가 보면은 9,600 라인을 이렇게 지켜주죠. 여기까지 10시 때까지 지켜주는 거 보고 지켜주는 거 봐라, 징한 녀석이구만 했는데 그때부터 빠졌습니다. 근데 이것도 더 봐도 될 것 같아요. 이제 막 돌리기 시작한 거라서. 유니테스트, 아, 이거 잘못됐어요. 요거 제가 건드려 놨었나봐요, 선을. 16,970원이 맞거든요. 유니테스트 970원이 맞는데 제가 요거 선을 움직였어 갖고 16,000, 저는 이때 털었습니다. 그래서 16,740원에 걸어 넣었는데 체결이 돼서 털었는데, 근데 이제 더 쳤죠. 더 치고 갔죠. 더 치고 갔는데 생각해보니까, 그래서 다시 이걸 뒤돌아보니까 16,970원이 맞네 하고 조정을 해놓은 겁니다. 왜 계속까지 하고 의문을 갖잖아요. 이상하네. 분명히 저항 맞고 빠져야 되는데. 그래서 봤더니 16,970원이더라고요. 근데 16,970원은 또 안 찍었어. 물론 이제 저항을 뚫고 더 갈 수도 있는데 좀 강한 저항이어서 맞고 빠질 거라고 생각했는데 더 가니까 이상함을 생각한 거죠. 그랬다.
이건 뭐니? 갤럭시아 머니트리. 갤럭시아 머니트리도 한참 갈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지금 요게 아마 비트코인 뭐 그쪽 암호화폐 뭐 그쪽 관련인 것 같은데 SV 인베스트먼트를 제가 지금 밀고 있는데 요것도 그거랑 관련이 있는 것 같거든요. 근데 그런 관련 뉴스를 하나 본 것 같은데 뭐 트럼프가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암호화폐 어쩌고저쩌고 하는 걸 봤는데 그렇게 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야? 1600에 걸어뒀던 거 1580 고점이어서 수정했고 1580에 체결된 거, 그리고 여기 찍고 다시 또 갑니다. 1635까지. 이엔셀? 이엔셀도 바닥에서 돌릴, 이건 좀 불확실하네요. 돌릴 것 같긴 한데. 아! 머리카락. 유전자 치료제? 이건 뭔가 개별 이슈를 알아봐야겠다. IMBC 이러고 나서 오늘 윗꼬리 싹 쳤습니다. 한 요 정도까지 친 것 같은데 매매는 안 했는데 요때 요 부근에 사서 갖고만 있어요. 저는 1620에 완매 콜옵션 82.64%. 납성기업이 뭐야? 콜옵션 제가 팔고 나서 쭉쭉 빠지죠. 1470은 지켜줄 줄 알았는데 더 빠졌어요. 한 1300 얼마까지 빠졌던 것 같은데 얼마까지 빠졌지?
1350까지 빠져야 돼. 완매하고 나서 미친듯이 쭉쭉 빠지죠. 고점을 정확히 잘 잡아냈다. 뉴키즈온 계속 샀는데 오늘 팔았다. 조금. 사실 8800이 목표가였거든요. 근데 오늘 8900을 찍었단 말이에요. 근데 절반 안되게 팔았습니다. 더 가기를 고대하면서 뭐 아마 근시일 내에는 안 갈 수도 있어요. 조정을 받고 갈 수도 있는데 돌리기를 원하는 거죠. 이제 완전히 한 30%? 40% 정도 남겨뒀습니다. 추세를 완전히 돌려서 10,000원, 12,000원 여기까지 가주기를 기대를 하면서, 어쨌든 유키존도 그 영유아주잖아요. 엔젤 산업 관련주. 근데 이제 그 대한민국의 뭐라 그래야 돼, 고령화와 인구 감소, 절벽, 이거는 어쩔 수 없이 아직 해결이 안 된 문제이기 때문에 뭐가 됐든 어떤 이슈로 붙어서든 갈만한 그 섹터이기 때문에 좀 보고 있습니다. 고점 부근에 여기 고점 부근에, 아니 이거 아니고 여기 고점 부근에 70% 매도를 하고 나머지는 홀딩하면서 지켜보려고 갖고 있습니다. 자리를 조금 더 주면은 다시 또 추매를 할 것 같아요. 아마 이제 저는 평단이 낮기 때문에 더 밑으로 내려와서 추매를 안 하고 튈 때 아마 튀는 순간에 추매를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관종은 이렇게 했습니다. 이뮨온시아, 네오오토, 와이투솔루션, 와이투는 아까 봤고, 웨이비스도 지금 여기 바닥에서 잡아갖고 갖고 있거든요. 웨이비스 그렇고, 이엔셀 아까 봤고, SCL 사이언스, SCL 이것도 무증 받은 종목인데, 3500선은 한번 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리를 지지를 받치고 지금 돌리고 있어요. 네, 뭐 여기까지 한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했습니다. 네, 여기까지 몇 분이야? 그래도 20분이나 되네. 네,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뿅!